세계 GDP 순위 1. 미국 마이너스 21조 달러. 2. 중국 마이너스 14조 달러. 3. 일본 마이너스 5조 달러. 4. 독일 마이너스 4조 달러. 5. 인도 마이너스 3조 달러. 6. 영국 마이너스 2.8조 달러. 7. 프랑스 마이너스 2.8조 달러. 8. 브라질 마이너스 2.1조 달러. 9. 이탈리아 마이너스 2.1조 달러. 10. 캐나다 마이너스 1.8조 달러. 이것은 국내 총생산 GDP를 기준으로 한 세계 경제의 순위이다. 미국이 여전히 세계 최대의 경제국가로 선정되었으며 중국과 일본이 이를 뒤쫓고 있다. 독일, 인도, 영국, 프랑스, 브라질, 이탈리아, 캐나다가 뒤를 이었다. 이 순위는 전 세계 경제를 이해하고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지표이다.